안녕하세요. 김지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 행정타운 인근에 있는 신축빌라 현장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광주시청이죠. 대부분 그 둘레가 경안동, 역동, 송정동, 회덕동 이렇게 사이클 주변을 보시면 되고요. 광주시청 쪽이니까 강동, 화남, 퇴촌, 그리고 광주 IC 좀 빨리 나가실 수 있는 그 생활권인 분들한테 좋겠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광주 시내 경안동에는 신축빌라가 없거든요. 특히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또 복층 구조이거든요. 경안동 쪽에는 복층에 신축빌라가 없습니다. 그래서 위치상, 주소상은 송정동에 위치해 있고 복층 영상 보여드릴 거고요. 제가 끝 마지막에 우측에 추천 영상을 보시면 일반층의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3개동 28세대로 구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에 보시면 굉장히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전망이 아주 멋진 숲세권 큰 산을 바라볼 수 있는 뷰 맛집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지상형으로 주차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기본 100%가 되어 있고 또 한 대 정도는 더 여유 있게 되실 수가 있는 주차 공간이 좀 넓은 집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용 면적은 22.7평 정도 되고요. 기준층 실사용 면적이 한 25평 되기 때문에 해당 복층은 내부는 방 5개가 나오고요. 거실도 2개가 나오고요. 실평수 45평 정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테라스까지 딸린 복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입주금 같은 경우는 한 1억 정도 갖고 계셔야 되는데요. 복층은. 그리고 조금 더 입주금이 없으시다고 하면 최대한 저희가 풀어드릴 테니까요. 실입주금 적으셔도 부담 없이 와 보시면 좋겠습니다. 현관 전실부터 해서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가보실게요. 자, 지상형 주차이지만 모든 세대에 턱없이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주차장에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오시면 4층 세대에 왔습니다. 바닥은 타일 광폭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역시나 벽면도 타일 시공되어 있고 일괄 소등 스위치, 두꺼비집, 그리고 인터넷선 공구함이 있고요. 신발장은 3칸인데 한샘 정품 브랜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띄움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자주 신는 신발들 보관하시기 좋겠고요. 화이트 프레임으로 해서 이렇게 3연동으로 중문 시공까지 잘 되어 있네요. 들어오시면은 아래층 방 3개, 방 2개, 그리고 이쪽에 지금 거실, 주방, 그리고 뒤쪽에 안방 있고요. 공용 욕실 있고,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복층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복층 세대는 요즘 흔치 않은 오픈형 천장으로 되어 있어요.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위에 올라가시면 또 가운데 거실이 하나 있고 양쪽으로 방 2개가 있어요. 방 5개인 복층입니다. 앞에 있는 좌측 방부터 해서 안내를 해볼게요. 첫 번째 방이에요. 방 사이즈 먼저 말씀드릴게요. 3m, 2m, 55의 크기이고요. 바닥은 강마루, 실크 벽지, 그리고 나가실 때 보이실 거예요. 각방 온도 조절기 방방마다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창호가 LG, LX 하우시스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역시나 방에서도 전망이 아주 좋네요. 이 방은 시스템 에어컨은 없어요. 전체적으로 안방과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 2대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 전실 앞쪽에 두 번째 방입니다. 자, 강마루 실크 벽지 동일해요. 창호도 마찬가지고 다 비슷해요. 크기 같은 경우는 3m, 2m, 60의 크기입니다. 조금 아쉽죠? 옵션이나 이런 부분들, 그리고 조금 그렇게 크지 않다는 점이 조금 아쉽긴 해요. 주방 먼저 이제 봐드릴게요. 주방도 보시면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가구들은 한샘 정품 가구입니다. 보시면 우측에 냉장고 2대 놔둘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냉장고 박스까지 있어요. 그리고 이 위쪽 같은 경우는 김치통 같은 거 놔두셔야죠. 그리고 팀장님 여기 보여드릴까요? 여기는 이제 오픈형 거실이기 때문에 주방과 거실 사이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아일랜드 조리를 하셔도 되고 식탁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공간 바 의자를 놔두시고 무릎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안쪽으로 해놨기 때문에 이쪽을 식탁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 공간이 조금은 여유가 있기 때문에 큰 식탁은 못 놔두지만 식탁을 좀 놔둘 수도 있는 공간은 또 됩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에서 이제 이렇게 전체적인 건 디귿자죠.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고 프레임 색깔은 다 화이트예요. 상판은 약간 엔지니어 스톤으로 해서 베이지 톤이고요. 가구는 상부 하부장 굉장히 좀 넉넉합니다. 이 공간에는 보시면 매립으로 후드 되어 있고요. 3구형 인덕션, 한샘 제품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싱크볼 수전 되어 있고요. 맞통풍이 치게끔 주방 창문이 아주 크게 되어 있네요. 아, 그리고 제가 인트로에서 말씀 안 드린 게 있네요. 모든 세대에 조금씩이라도 텃밭 다 드리고 있어요. 이게 보시면 앞쪽에 view가 있는 쪽으로 주차장이 있고 이 건물 뒤쪽으로 해서 텃밭이 크게 있는데 세동 28가구가 좀 나눠서 사용할 수 있게끔 해드릴 거예요. 텃밭까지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여기도 다 지금 하부장이 좀 넉넉하기 때문에 주방 살림 실컷 놔둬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도 이렇게 보면 불투명이네요. 불투명으로 된 3연동 슬라이드 중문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사이즈도 괜찮아요. 전체적으로 아담한 편이거든요. 근데 다용도실은 그거 대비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크기 먼저 볼까요? 1m 90, 1m 55의 크기이고 1등급 보일러, 환기 창문, 그리고 여기 이제 아래에서 쓸 수 있는 온수, 냉수 있고요. 세탁기 같은 경우를 이쪽에 놔주셔야 되겠네요. 세탁기 이렇게 놔야 되네. 아니면 이쪽에 놔둬야 되네. 이쪽이 있으니까 이쪽 호스 끌어다가 세탁기 놔두고 건조기 놔두고 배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주방 크기도 쟀어요. 3m 20, 3m 40의 주방 크기입니다. 공용 욕실 먼저 가볼게요. 보시면 네모 반듯해요. 전체적으로 그렇게 뭐 없는데 바닥은 논슬립 타일, 옆에는 좀 맨질맨질한 타일로 벽면 시공되어 있고요. 레인 샤워기 있고요. 샤워 시설 잘 되어 있고 세면대, 용변기, 선반, 거울형으로 수납장까지 넉넉하네요. 그리고 수건걸이는 뒤쪽에 있어요. 사이즈는 이 가운데에 대부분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팬으로 환기를 하셔야 되는 시스템이고 코너 선반까지 다 있네요. 해당 세대의 복층 영상 보시고 계시고요. 아래층에 있는 세 번째 방인 안방으로 왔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있고요. 단차 둬서 간접 조명등, 기본 조명등 다 되어 있고요. 창문이 다른 작은 방보다는 크게 되어 있어요. 각방 온도 조절기 되어 있고 안방 사이즈 3m 65, 3m의 크기입니다. 들어오면 침실 공간이 있고 이 공간 그렇게 크진 않지만 드레스룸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은 있습니다. 저희가 일단은 협의 하에 여기 뭐 시스템 장을 해드리든지 할 거예요. 근데 지금은 기존층 샘플하우스 꾸며진 데를 보시면은 서랍장 같은 걸로 좀 저희가 꾸며놨어요. 이 공간도 조금 있는데 2m 165의 크기입니다. 그리고 환기 창문 조그맣게 있네요. 안쪽에 보시면 이제 안방에서 사용할 수 있는 안방 욕실이에요. 크기는 뭐 공용 욕실이나 여기나 뭐 거의 더 큰 것 같기도 해요. 환기 창문이 다행히 있네요. 그래서 환기하기에 조금 욕실 두 개 중에 하나는 환기하기 수월하다는 점. 그리고 샤워기 시설되어 있고 코너 선반, 그리고 미니멀하네요. 그리고 세면대가 약간 미니멀한 스타일로 되어 있고 용변기, 수납장 있고 수건걸이, 그리고 이쪽에 거울이 달려 있어요. 이쪽에 거울이 달려 있다는 점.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좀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할 수 있는 단차를 좀 위로 뒀네요. 자, 아래층에 있는 방 3개, 욕실 2개까지 다 보셨고 이제 거실 안내해드리고 우리 복층 위로 올라가 볼게요. 아트월 먼저 볼까요? 지금 거실 보시면 큰 사이즈로 해서 고급 타일, 좀 문양이 좀 있네요. 문양 있게끔 해서 광폭 큰 사이즈로 아트월 꾸며져 있고 바닥 역시 이렇게 되어 있고 계단이 이쪽으로 나 있네요. 그래서 조금 아쉬운 부분은 거실이 계단 때문에 조금 좀 아담해졌다. 좋게 표현할게요. 작지 않고 아담해졌다라고 할 수 있고요. 안쪽으로 좀 배치를 하든가 앞으로 소파 놔둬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시스템 창호는 역시나 해드렸고 올라가기 전에 일단 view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장점이지만 오픈형으로 지금 꾸며져 있어요. 그래서 훨씬 더 개방감이 좋다. 4층 복층이지만 맨 꼭대기 층이기 때문에 층간소음도 당연히 없죠. 그리고 곳곳에 조명이나 샹들리에를 조금 했기 때문에 굉장히 밝습니다. 특히 편백나무로 많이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친환경적인 느낌이 있고요. 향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는 말씀드렸으니까 이제 위로 올라가 볼 건데요. 계단을 일단 여기 한번 싹 열어드리고 저희 팀장님 오시면서 하여튼 전망 한번만 쫙 한번 봐주세요. 전망 맛집 광주 시내권으로 복층 찾으시는 분들 한번 잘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쫙 한번 이런 view입니다. view가 있는 그가 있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전망 있는 복층 한번 보여드리고 이제 복층 위로 올라가 볼게요. 자, 복층으로 일로 올라왔어요. 아무래도 오픈형이기 때문에 개방감은 좋습니다. 그리고 올라오시면 이게 두 번째 거실로 사용하셔야 되고 양쪽으로 방이 한 개씩 있어요. 창문이 다 있어서 방으로 활용하시기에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거실 먼저 소개를 해드리면 여기도 창문이 있고 오픈형이고 또 아래에 거실 창이 있었지만 저쪽에 위로 또 창이 있어요. 그래서 개방감은 아주 끝내준다는 점 보시고 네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제가 여기 위에 층고가 2m 정도 돼요. 그래서 키가 큰 성인 남성분들도 아주 괜찮을 것 같아요. 방에 창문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하나 저쪽에도 좀 보여주세요. 창문이 또 있어요. 창문이 이쪽 왼쪽 오른쪽보다는 창문이 더 크게 있어서 환기가 맞통풍이 돼서 굉장히 쾌적한 방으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 낮은 공간 보이시죠? 여기는 뭐 침실로 플레인만 놓고 그렇게 활용하셔도 좋고 아니면 이 선에서 맞춰서 수납장을 좀 짜서 활용하셔도 좋을 공간입니다. 네 번째 방까지 다 보셨어요? 다섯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이 방 같은 경우도 창이 이렇게 크게 있고요. 층고도 어느 정도 되죠. 그리고 뭐 바닥은 똑같아요. 강마리 시공되어 있고 벽지 다 돼 있고 창문 있어서 다섯 번째 방 활용하셔도 되고 이 방 같은 경우는 테라스로 나가는 또 큰 창문이 있습니다. 나가볼게요.
자, 나왔습니다. 테라스가 되게 크지는 않아요. 테라스 보면 5평, 6평? 6평은 좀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난간은 안전난간이 되어서 키 높이 되어 있어서 안전할 것 같고요. 반려동물이나 아이들이 있다고 하면 좀 이런 거 좀 어느 정도 좀해서 좀 다른 단도리를 좀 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방수는 키가 좀 높게 해서 방수, 에폭시 방수까지 다 되어 있네요. 아까 거듭 말씀드렸지만 여긴 송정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경기도 광주 시청이 바로 앞에 있어요. 시청 안에는 수영 어떤 문화시설 이용하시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수영장 다니기에도 좋고, 그 경안동 시내 가까운 집 찾으시는 분들, 그리고 시내 쪽으로 복층 찾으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어떠셨어요? 경기도 광주 송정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로 복층 세대 영상 소개해 드렸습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저한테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꼭 해당 집이 아니더라도 전체적으로 비교 안내 투어가 가능하니까요. 전화 편안하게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쯤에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